내가 이걸 왜 하고 있지? 나는 받은 게 없는데 다 받았대. 신굿 이제 굿판에 올라가는 날 기분이 참 좋지만은 않았던 것 같아요.
어떤 의미죠, 그게?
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다 선생님들은 와가지고 제자야 오늘은 너의 날이다. 어, 너의 조상님이고 너의 조상님의 어떻게 보면은 일종의 생일 파티다.
음, 음,
근데 정작 생일 파티의 주인공은 나잖아요.
그쵸.
나라는 그게 기분이 좀 그랬어요. 뭔가 들뜬다도 아니고 슬프다도 아니에요.
음.
그냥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지?
아, 그럼 신내림 굿에 느낌표가 아니라 물음표가 생기는 거예요?
그쵸. 물음표가 생긴 거죠. 정확하게 얘기하게 되면은. 음. 그래서 이제 신굿에 대한 뭐 앞거리 이제 다 준비를 다 하고 이제 제자가 받아야 되니까 아, 이제 옷을 입히고 뛰는데 참 뭐 뛰라니까 뛰었죠.
음,
그랬더니 뭐가 보이니요? 안 보이거든요. 아무것도 안 보였어요. 안 보이다가 계속 뛰래. 왜 왔는데 왜 못 알아채니? 아니 보이는 게 있어야 뭐가 막 얘기를 하든 말은 하죠. 졸지에 이제 신굿을 하다가 뛰는 것도 이제 어느 정도 체력이 되니까 앉아서 받아봐라. 앉아서 봤는데 그 순간에 너무 잠이 쏟아지니까 잤어요. 신굿을 하다가 잤어요. 어, 너무 그 졸음을 못 이기니까 자고 다시 이제 일어나서 다시 뛰라고 하니까 또 뛰었고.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그 잠이 아마 할머니 할아버지가 이건 아니다, 이건 틀린 거니까 하지 말아라고 아마 했던 것 같은데 그때였으면은 멈췄으면은 그나마 좀 내가 덜 했을 텐데. 아무튼 간에 이제 신굿을 마무리를 하면서 나는 받은 게 없는데 다 받았대, 선생님들은. 내 신엄마도 내가 신을 받았대. 근데 정작 내가 뭘 받았는지 난 모르겠는 거예요. 내가 신을 이게 받은 게 맞는 건가? 뭔가. 아무튼 간에 그래서 거기서 이제 신굿을 하고 바로 신엄마가, 맨 처음에 신엄마가 떨어져 나갔어. 바로 이제 저를 방치했어요. 그냥 괄, 뭐 연락도 안 하고 그냥 뭐 집 찾는 것도 뭐 아무것도 준비를 안 해주고 그냥 다 모르세요 거예요.
방치했다는 거는, 아,
해버린 거예요.
아,
그러고 나니까 갑자기 한 며칠 지나선가 나 그 신굿 소개시켜준 형이
네.
얘기를 하는 거예요. 동생이니까 알려주는 건데 그 선생님이 약간 좀 행실이 좀 그렇다더라. 예를 들어서 뭐 돈만 착취를 하고 그냥 그런 쪽이다.
아,
아니, 얘기해 줄 거면은 신굿 전날에 얘기해 주든가 빨리 얘기해 주든가.
빨리 얘기해 주세요.
어? 사람 장난치는 건 아니고 내가 거금 들여서 신굿을 했는데 신굿 다 하고 나니까 갑자기 그걸 알려줘. 사람이 장난치는 건가라고 순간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게 화가 안 날래 안 날 수가 없는 거예요. 이 상황이. 억울하고 분한데 뭘 어쩌겠어요. 이미 내가 하긴 했고 뭐 받았다고 얘기를 하니까 그런 줄 알고 갔는데 거기서 이제 또 이제 거기 신굿에서 알게 된 다른 누나가 본인이 보기에도 내가 받은 게 아무것도 없고 그랬나 봐요. 그래가지고 나를 데리고 어디를 갔냐면 다른 데 무당집, 다른 점집 한번 가보자.
음,
응? 가서 너가 정상적으로 받았는지 적어도 그것만이라도 확인을 해보자.
음,
내가 제자의 길 떠나서 사람 대 사람으로서 의구심이 생기잖아요.
그쵸.
의구심이 생기니까 누나를 따라서 그래요 누나 한번 가봐요. 누나 손을 잡고 지금의 신어머니한테 갔었어요. 여기서 만약에 내가 제자를 안 받, 만약에 그냥 안 하고 일반인처럼 살아간다 그러면 내가 살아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만약에 내가 이걸 안 하고 산다 그러면 살 수 있겠습니까? 다시 일반인처럼. 그건 안 된대요. 이미 제자인지 아닌지 일단은 뚜껑을 열어봤기 때문에 그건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러면은 내가 정말로 제자가 맞는가? 그거에 대해서 의구심이 생기는 거예요. 왜냐, 나는 내가 한평생 제자인 줄 알고 살아왔는데 그 부정이 일단 한 번에 깨진 거잖아요. 어, 한 번에 깨졌으니까.
그쵸.
정말 고심하고 왔는데 그때 엄마 말 잊지 못하는 것 같아요. 응, 정말 단호하게 응, 너 맞아. 그러면은 이제 <clears throat> 살아야 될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니까 해야지. 그래서 신굿을 했는데 지금 어머니와는 완전히 다르게 정말로 정성을 들여서 다 신굿을 해주셨어요. 제가 첫 번째 신굿을 했을 때는 몸만 띵 하면 끝났다고 하지만 여기는 어, 지금 어머니랑은 준비 과정을 저한테 하나하나 다 보여주셨어요. 어, 어떻게 하는지 과정이라던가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다 알려주고 다 하고 나서 그렇게 하고 딱 신굿을 갔는데 그때는 이제 뭐 마음가짐이 그래 이번에 안 받게 되면 난 뒤지는 거야.
음,
음, 속히 편하는 나는 이번에 실패하면 죽는 거야. 그거 하나만 알고 갔으니까 가갖고 이제 딱 굿당에 딱 들어가서 차린 음식을 보자마자 와 라는 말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.
왜요?
이게 어떻게 보면은 첫 번째 상차림이랑 두 번째 상차림이랑, 상차린 건 솔직히 첫 번째가 더 많아요. 응.
음.
엄청 많고 화려하기는 진짜 첫 번째가 더 많은데, 그냥 두 번째는 불, 어떻게 보면은 이제 얼핏 보게 되면 볼품 없다라고도 할 수 있는데, 그게 왠지 모르겠지만 첫 번째보다 더 많이 차려진 거, 더 많은 게 있고, 나 정말 나를 위해서, 나 하나를 위해서 이렇게까지 준비를 해주신 거구나라는 그 정성이라는 게 눈에 확 보였고 그 감정이 확 들어오니까, 그러다 보니까 완전히 이게 마음가짐이 바뀐 거예요.
음.
첫 번째는 그냥 뭐 이러려니 했다 그러면은 지금은 아, 내가 완벽한 주인공이구나. 여기에 내가 정말로 서야 될 자리고 내가 주인공이구나. 정말로 그냥 뭐 신굿을 하면서 뭐 울며 불며 뭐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즐겁게 정말 잔치 마냥 그렇게 해갖고 신굿을 끝마침했죠.
그럼 선생님은 여러 가지 겪어보셨는데 한 번의 아픔도 있었고 좋은 어머니도 만나서 다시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잖아요.
네. 그쵸.
근데 많은 사람들이 또다시 좋은 사람을 만나기가 너무나도 힘들어요.
네. 그쵸. 그거는 저도 알고 있어요. 왜냐면 저도 사이트 돌아다니면서 그 사례를 많이 봤어요. 한 번 배신을 당하고 두 번째를 찾아다녔는데도 그 사람한테 배신을 당하고 세 번째를 가도 배신을 당하고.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솔직히 말씀드려서 답은 못 내리겠어요. 왜냐, 어느 분이 좋은 무당이고 어느 분이 진짜 뭐 정말로 내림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은 그 한 사람의 인생을 좌지우지하는 거잖아요.
그렇죠.
어, 근데 그게 돈에 앞세워서 사람 인생을 망칠 수 있다는 케이스는 저는 봤고, 음. 여기서 정답을 얘기하라 그러면은 솔직히 말씀드려갖고 사람의 운이라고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정말로 이건 잔인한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, 저 같은 게, 경우는 한 번의 아픔을 어, 받고 솔직히 말해서 이걸 저 혼자 끙끙 앓기보다는 누구 하나의 귀인이 나타나서 한 사람의 도움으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 나는 이제 그 지옥에서 빠져나왔다라고 할 수도 있는데, 다른 분들은 혼자 끙끙 앓다가 어떻게 보면은 뭐 귀인이 나타나서 마냥 도와줄 수 있는 부분도 아닌 거고, 그렇다고 혼자 가기에는 너무나도 많은 유혹과 너무나도 많은 이제 꼬임이 있고 그런 부분이 솔직히 좀 많이 힘들기도 하죠. 음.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결론적으로 답을 내리자고 하면은 글쎄요, 제가 내림받은 지 얼마 안 된 입장으로서 얘기를 하게 되면 아직까지는 운이다 혹은 모른다가 정답이지 않을까 싶네요. 정말 진지하게 답을 한다 그러면은.